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삼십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구의 x 마이너스 일제곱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단 얘가 지금 영분의 영꼴이죠. 근데 x가 일로 간다가 아니라 지금 나는 x가 영으로 간다라는 걸 바꾸고 싶어서 x 마이너스 일을 선생님은요 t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그러면 limit 지금 현재 t가 영으로 갑니다. 이렇게 쓰여지면서 분모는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이니까 즉 얘를 지금 t로 바꿔줘서 얘는 지금 t. 그러면 t 대신에는 지금 t 플러스 일이 들어가니까 여기는 지금 t 플러스 이 분의 얘는 구에 t제곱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좀 바꿔줘도 되겠죠. 그러면 극한 꼴을 보니까 limit t가 지금 현재 영으로 갈 때 t분의 구의 t제곱 마이너스 일에 거기에 곱하기 지금 t 플러스 이분의 일이요. 이렇게 바뀌어질 거고, 그럼 얘의 극한값은 지금 ln 구로 다가갈 거면 얘의 극한값은 지금 이분의 일이요. 이렇게 써지겠죠. 그럼 얘는 이분의 일 ln 구인데 이 이분의 일은 지수로 올라가면 되니까 ln 구의 이분의 일제곱, 즉 ln 삼이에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입니다. 에프엑스는 x제곱 로그 삼의 x일 때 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때 limit h가 영으로 할 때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얘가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저걸 미분식으로 해석하면 limit h가 현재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삼 플러스 이에이치에 지금 마이너스 구라고 써져 있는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가 지금 에프 삼이었다면 이라는 값으로 확인해 볼까요? 그럼 얘는 구 로그 삼의 삼, 그러면 얘는 지금 구니까 아 결국 구 대신 에프 삼이라고 쓰는 얘 마이너스 에프 삼 써도 되겠죠. 그럼 여기에 지금 이에이치 있고 여기에 지금 이 이렇게 있었으면 얘가 의미하는 건 이 f prime 지금 삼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그럼 결국 이제 f prime x를 구하면 되는데요. 이때 에프엑스를요 선생님은요 지금 x제곱에 거기에 곱하기 로그 삼은요 우리는 지금 ln 삼분의 일 곱하기 ln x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를 미분한 형태로 들어가다 보니 곱하기 미분인데 상수는 일단 앞에 쪽에 꺼내주는 ln 삼분의 일 거기에 곱하기 이제부터 x제곱 lnx 곱하기를 미분하니까 앞에 거 미분 이엑스 lnx에 거기에 뒤에 x제곱에 거기에 곱하기 lnx 미분한 x분의 일이요. 그럼 얘는 지금 ln 삼분의 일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이엑스 lnx에 거기에 지금 더하기 x 이렇게 지금 쓰여졌겠죠. 그럼 f prime 삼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쓰니까 얘는 ln 삼분의 일 거기에 곱하기 얘는 지금 삼 들어가니까 육 ln 삼 더하기 삼이요 라고 쓰여질 거고, 그럼 이때 ln 삼은 맨 처음에 얘랑 약분, 그럼 육 더하기 삼 ln 삼분의 삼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주시면 되겠네요. 근데 얘가 지금 p 플러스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이 f prime 삼이니까 그럼 얘는 지금 십이 더하기 ln 삼분의 육이요 이렇게 쓰여질 거고, 그럼 얘가 지금 p 플러스 ln 삼분의 q요 이렇게 쓰여있으니까 아 그럼 p 값은 지금 십이고 q 값은 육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 그럼 p 플러스 q 얘랑 얘랑 더한 걸 구하세요. 그럼 즉 답은 십팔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세타가 사분면각이고요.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였을 때 등비급수 코사인 이분의 세타와 얘가 그리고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얘에서 본다면 여기에서 지금 곱하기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 여기도 똑같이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가 곱해졌죠. 아 결국 얘는 지금 첫째 항이 지금 우리는 코사인 이분의 세타이고 그리고 공비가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인 이 등비 수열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공식을 갖다 먼저 쓰다 보니 얘는 일 마이너스 공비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분의 첫째 항 코사인 이분의 세타를 찾아서 대입하세요 라는 거겠죠. 그럼 이 내용을 갖고 이제 나머지 건드려 볼까요? 세타가 사사분면각이래요. 그러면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라면, 그러면 이때 우리는 이 상태에서 지금 일단 코사인 세타의 값은 오분의 삼이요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셔야 되겠죠. 그러면 근데 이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코사인 이분의 세타, 즉 반각 공식이 필요해요. 그럼 우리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 반각 공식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와 같아요 라고 쓰여질 거고, 그럼 얘를 계산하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지금 오분의 삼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네요. 그러면 분자 분모에 오를 곱해줘서 십분의 오 플러스 삼, 그럼 얘는 지금 십분의 팔, 즉 오분의 사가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예요. 그러면 코사인 이분의 세타는 지금 우리는 플러스 루트 오분의 사, 루트 사, 즉 결국적으로 지금 플러스 오분의 이 루트 오거나 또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루트 오여야 되는데, 이때 여기서 세타가 사사분면 각이라고 했었어. 그럼 세타가 사사분면 각이면 우리는 지금 각에서 표현했었을 때 얘는 지금 이분의 삼 파이보다 크고 지금 이 파이보다 작을 거면, 그러면 이때 우리가 지금 필요한 이분의 세타라는 거는 얘를 반으로 나눠주니까 파이보다 작고 사분의 삼 파이보다 커요. 그러면 결국 이 상황에서 얘가 얘기해주는 내용은 뭐야? 결국 얘는 지금 이 사분면 각이네요 라고 얘기해 주겠죠. 그러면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얘를 따라가시면 되겠네. 그러면 이것 값을 그대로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이 루트 오 얘가 분자로 들어가면 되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는 오분의 사랬으니까 그러면 얘를 계산, 이제 오를 곱해주니까 오 마이너스 사분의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오요. 그럼 최종 답은 마이너스 이 루트 오입니다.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겠네요. 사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exponential x제곱 곱하기 코사인 x에 대해서 f prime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의 값이 a일 때 ln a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일단은 얘를 미분한 f prime x부터 구할 건데, 그럼 얘는 exponential x제곱에 거기에 지금 코사인 x 거기에 지금 플러스 exponential x제곱에 마이너스 사인 x요, 이렇게 지금 쓰여주실 거고, 그럼 얘는 exponential x제곱에 거기에 지금 코사인 x 거기에 마이너스 사인 x요, 이렇게 쓰여주시겠죠. 그러면 f prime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제곱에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영일 거고, 거기에 지금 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최종적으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제곱. 아, 그럼 이 값이 a구나. 그러면 이때 ln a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ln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제곱이요. 그럼 이 지수는 앞으로 꺼내지면 되니까 최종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요. 이게 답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일일학습 삼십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